구독자 6만 명 넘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5만 명 넘은 다음에 이재명과 이재명의 무죄, 또 윤 대통령 탄핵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상심하고 또 적지 않은 분들이 탈퇴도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우리 조기 대선 열차가 출발한 만큼 힘을 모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내란 재판 4월 14일 월요일 내일 출발합니다. 윤 대통령 재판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몇 차례 변론 준비 절차가 있었는데, 준비 절차는 변호인만 출석하면 됩니다만, 이제는 윤 대통령께서 직접 재판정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도 다행히 그 재판부에서 전체적인 그 법원의 질서 유지나 이런 부분을 이유로 해서 윤 대통령께서 지금 사저인 아크로비스타 지하에서 경호처의 차량을 타고 바로 법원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법원 지하 주차장을 통해 가지고 형사법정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직접적인 이유는 <clears throat> 중앙지방법원의 질서 유지입니다만, 또 간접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명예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호해 주시려고 하는 직위원 부장판사님의 또 나름대로의 배려도 조금은 읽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저의 이 추운 꽃샘 추위에도 그래도 마음이 조금은 든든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저랑 생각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감기 다 나으셨어요, 김정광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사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뭐 법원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민폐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좌파 언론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금 이런 식으로 마타도어를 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번 주말, 지난주까지죠. 어제 토요일 오후 3시부터 거의 8시까지 저희 법무법인 CK 사무실 바로 앞, 그러니까 교대 8번 출구에서 집회를 했던 것은 지금 집시법상의 법원으로부터 100m 안에서 이게 집회가 사실상 어렵고, 또 관련 법령상 윤 대통령 사저로부터도 100m 이상 떨어져야 된다는 그런 규제가 있다 보니까 또 교대역까지 우리 집회 장소가 좀 이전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비가 내리는 과정에서도 젊은 청년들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미래를 봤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게 중앙지방법원으로부터 한번 한 100m 정도 떨어지고 아마 <laughs> 저희 법인 사무실 앞에서 계속 주말마다 집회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말씀드렸듯이 우리 교대역에서 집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오히려 향후 집회는 어디서 해야 된다고요? 교대역보다는 서초역. 서초역에 뭐가 있다? 대법원이 있죠. 대법원으로부터 한 100m 정도 떨어진 곳에 우리가 최전선을 꾸리고 이재명이, 진짜 제가 이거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퇴임하시고 관저를 나오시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든든합니다. 이 의연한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하는 애국 시민들이 굉장히 또 힘을 얻었던 것이 아닌가 싶어요. 아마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같은 생각이 아니었나 싶은데, 네. 네네. 네. 또 우리 시작하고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일 특전사 오염된 증인 2명 진실을 밝혀야 된다라고 망부성님 내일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확인해 봤더니만 검찰 측에서 신청한 증인이 38명. 그래서 보자. 내일 보자. 최상목 부총리, 조태열 외교부 장관님이 증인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21일에 2차, 28일에 3차, 5월 1일에 4차 지금 공판기일이 되어 있는데요. 그 검찰 신청 증인이 38명이니까 하루에 2명 정도 부른다라고 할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재판을 할 경우에 38주, 거의 올 하반기에 갔을 때까지는 재판이 진행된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건 검찰 신청 증인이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윤석열 대통령 측 층에서의 증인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앞으로의 재판이 1년이 훨씬 더 넘어갈 가능성도 상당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자유우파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부활 그리고 형사적인 무죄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좀 더 힘을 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laughs> 리어바이님, 감기는 쿠팡에 도라지청 꿀물 타서 마시면 뚝. 감사합니다. 요거 제가 잘 명심하고 오늘 저녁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 형님, 요즘 우리 젊은이들 덕분에 그래도 살아봤다는 생각이 드네요. 라는 말씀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저 또한 생각합니다. 골프 여신님, 감사합니다. 망구성님과 서로 격려해 주시고 하니까 저도 힘 쑥쑥 납니다. 구독 10만 가자. 분명히 갑니다. 이런 윤석열 대통령을 이 나쁜 놈 쉬어이들 지금 잠깐, 아 진짜 윤 대통령이 이렇게 참 안타까운데 이런 가면을 쓴 이 찌죄명이 같은 경우에는 얼굴은 죄명이지만 뒤에는 중국의 시진핑이 있다는 이런 사진이 요즘 있는 걸 보면서 아, 우리 대한민국 아직까지 국민들의 정신이 살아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마 이런 사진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참 정말 정말 짜증나는데요. 이게 돈 나눠주니까 우리 돼지들 꿀꿀꿀꿀 하면서 좋아주는, 근데 이게 다 누구 거죠? 다 재명이 거가 돼버리잖아요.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정말 짜증나. 아, 짜증나. 당장 찢어버리겠습니다. 아, 진짜. 네. 말씀드린 것처럼 윤 대통령 재판이 지금 진행된다라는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은 윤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재판 결과 이하린, 대번 우리 이하린님 재판 결과가 걱정됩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릴까 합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첫 번째 저는 지귀연 부장판사님의 판결문은 이미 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문, 이 사건 공소를 기각한다. 공소기각 판결이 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제일 높습니다. 역시 리바이님, 내란죄 공소기각 아닌가요? 지귀연 판사님 어떻게 윤통 판결을 때릴까요? 라고 했는데 미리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답을 말씀해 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지난번 구속영장 취소를, 그게 3월 7일이었죠. 3월 7일 날 구속영장 취소를 하면서 취소했던 첫 번째 이유가 구속기간을 경고한 다음에 공소가 제기됐다는 점. 두 번째 이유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법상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공수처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 검찰이 수사했는 거는 수사권이 있습니까? 내란죄는 검사도 없어요. 어디 있어요? 경찰, 국수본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국수본에서 했던 조사는 증거 부동의 해버리면 다 그 증거 능력이 하나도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공수처의 수사와 또 검찰의 수사는 그 증거 부동의 해버리면 다 없는, 그 부동의 하면 증거 능력이 없는 것뿐만 아니고 수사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위법 수집 증거로서 증거가 무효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번에 백보양부에서 구속기간 중에 공소가 제기됐다 하더라도 수사권 없는 데서 수사를 했기 때문에 그 절차적 위법이 중대함으로 구속영장을 취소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이 공소기각 판결로 갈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근데 제가 법조인으로서 참 약간의 걱정되는 것은 사실 법이란 것이 누구한테나 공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법이란 것이 이재명이한테만 공정하잖아요. 법이 만민에게 평등한 것이 아니고 이재명이한테만 평등하니까 이게 참 문제고, 그런 문제가 우리법 연구회를 비롯한 이런 무도한 사람들의 그 판사들, 특히 정치적인, 뭐 우리법 연구회라고 다 정치적으로 편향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떤 뭐랄까 순수한 마음에 우리법을 해서 우리의 기준으로 가자라는 그런 취지가 있습니다만, 거기에 플러스 정치적인 오염이 되는 그 순간 판결이 정치로 흐르고 판결이 산으로 가버리는 그런 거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귀연 부장판사님이 7만 쪽이나 되는 기록을 한 달 넘게 다 본 다음에 구속영장을 취소했다는 점에서 아무리 법원에서 구속 어떤 증언을 했다 하더라도 공소제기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공소기각 판결될 가능성이 가장 크다. 다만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지금 한 38명이 검찰에서 증인을 신청했는데, 그런 법정에서의 증인에 따른 증언을 기준으로 해서 유죄 판결을 쓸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법률적으로 봤을 때의 불법성 비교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 실체 진실을 발견을 해야 될 필요성이 적법 절차를 보장해야 될 필요성을 보다 압도적으로 클 때 비록 적법 절차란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 증거 능력을 부여하고 그걸 기준으로 유죄로 판단할 수 있다는 그런 판결문도 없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법은 누구에게나 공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민주당과 관련해서 두 가지 정말 어이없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민주당의 전 대표 송영길이가 이른바 녹취록이 있었지 않습니까? 녹취록에 분명히 여기 보면은 그 당권을 두고 다투는 과정에서 봉투를 주고받은 녹음이 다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자 중에 상당 부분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썼습니다. 왜 했는지 아시죠? 그 녹취록이 인증은 그 녹취록이 분명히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A 공소 사실에 대해서는 이게 제출된 것이지 B 사실과 관련해서 이게 그 증거를 제출했다고 볼 것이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위법 수집 증거다라고 해서 무죄를 판결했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게 녹음했는 사람이 그거 쓰는데 아무 문제 없고 쓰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죄를 써버렸잖아요. 참, 진짜. 그만큼 적법 절차 보장, 위법 수집 증거란 것이 그렇게 강력한 겁니다. 또 하나가 뭐 있죠? 또 민주당의 마포갑 노웅래가 또 정치자금법입니까? 문제가 돼가지고 자택을 압수수색해서 우리 저기 저 금고를 땄네. 근데 거기 봤더니만 빳빳한 이렇게 관봉권이 이렇게 몇억 원이 나왔잖아요. 그래 그거를 이제 압수수색할 때 그걸 보고 이거 뭐냐고 그 자리에서 물었겠죠. 그러니까 뭐 딴소리하고 뭐 하면서 이거하고 관계없네 하고 해서 그거를 이제 사진을 찍고 다시 금고에 넣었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압류를 했는데, 그거 압류하는 절차에 문제가 있다라고 변호인들이 주장을 했고, 그 주장을 받아들여가지고 노웅래도 그 돈에 관해서 또 무죄를 받았습니다. 참, 진짜 좀 황당하죠? 말씀 들어보니까. 아, 망구성님, 진짜 이번 감기 오래가는 게 특징이다라고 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좌파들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런 위법 수집 증거 절차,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을 굉장히 엄격하게 해가지고 뻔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다 무죄를 썼단 말이에요. 윤 대통령에 대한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윤 대통령에 대해서 이게 공수처는 증거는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사해서 압수수색하고 했던 건 다 위법 수집 증거로 다 날아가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검찰에서 했던 것도 검찰 특수본이, 그러니까 서울 고등검찰청 청장이 특수본 꾸려가 특별수사본 꾸려가지고 했던 것도 그것도 다 증거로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거예요. 다 위법 수집 증거니까. 그런데 이 자식들이 진짜 법원 내에서 지귀연 부장판사님은 그럴 일이 없다 생각하는데 항소심 가는 과정에서 또 그거를 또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을 배제하고 유죄 증거로 유죄 판단할 가능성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실 법조인으로서 이 말씀은 제 최진녕TV에서 처음 드리는 겁니다. 굳이 말씀드려야 될 필요성이 없었기 때문인데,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제가 최진녕TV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똑같은 잣대로 해달라. 그래서 똑같은 잣대로 송영길이한테 했던 잣대, 그리고 또 노웅래한테 했던 잣대, 그리고 이재명이한테 했던 잣대 그대로 되면은 우리 윤 대통령은 당연히 무죄인 거예요. 그런데 또 옆으로 빠져가지고 이럴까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택도 안 되는 소린 거죠. 노웅래 희대의 코미디다라고 문성님 얘기를 했었죠. 맞습니다. 네네. 한 달 제가 말씀을 하는 동안 뭐 이것저것, 박희락이란 분이 또 있나 보네요. 와서 뭐 이것저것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좀, 네, 인생 패배자다. 네. 윤희락이라는 사람이 요거를 이 채널에서 사용자 <laughs> 네, 다 숨겼습니다. <laughs> 또 누구 있습니까? 보냈죠? <laughs> 제가 안녕 했습니다. 안녕. 예. <laughs> 맞습니다. 우리 안순정님, 판결이 나온 뒤에 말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더 강력하게 법조인들이 대응해야 합니다. 라고 해서 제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그렇게